사람은 모두 이기주의자라고 생각합니다. 나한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적절히 행동하기 어렵습니다. 음. 이 이기심을 잘 활용할 수, 활용한 것이 자본주의가 경제적으로 발전한 거로 볼 수 있고, 어, 그런 면에서 환경 문제 해결도 같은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이 어, 제 생각입니다.
어, 처음으로 초록별 엔진에서 저자 인터뷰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또 이 자리에 이렇게 와주셨는데요. 왜 친환경은 편리함을 이기기 어려울까라는 예, 도서를 출간을 하셔서 나와주셨습니다. 양인목 박사님 소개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성신여자대학교 청정신소재공학과 교수로 있는 양인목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제목을 보면서 솔직한 심정으로 아, 좀 답답한 마음이 일단 처음에 들었어요.
네.
왜 친환경은 편리함을 이기기 어려울까? 왜냐면 <laughs> 뭔가 뼈 맞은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 이긴 적이 없으니까요, 사실상.
<laughs> 예.
그래서 아, 그런데 이 책을 쓰신 이유는 뭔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한 스푼이라도 뚫어나갈 수 있는 해법을 생각을 하시지 않았을까? 예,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 제목에 대한 박사님의 또 생각이 궁금합니다.
예. 음, 환경뿐만 아니라 어떤 주제도 불편하면 실천이 안 됩니다.
음.
아, 우리 연초에 대부분 다 뭔가 개인적으로 목표를 세우고 피트니스에 돈을 낸다든지, 근데 보통 그게 길게는 삼 개월, 어, 짧게는 며칠에 끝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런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불편해서 그렇거든요. 자기 개발이라든지 건강에 대한 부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한테, 자기가 노력했을 때 자기한테 이익으로 돌아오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익으로 돌아오는 것도 불편하면 실천하기 어려운데, 환경이라는 주제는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나한테 이익으로 돌아오는 게 별로 없거든요, 사실. 오래 걸려서 돌아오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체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의 제목을 잡은 이유는 친환경이 보통 편리함하고 경쟁하는 것처럼 항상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보통 보면 뭐 불편함을 이겨야 되고, 그다음에 유명한 책 중에 뭐 즐거운 불편 뭐 이런 것도 있고 한데요.
맞아요.
음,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아, 불편하면 실천할 수 없다. 음. 환경이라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뭔가 노력을 해보려면 불편함하고 싸우려고 하지 말고 불편함하고 친해질 수 있게, 즉 편리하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어야만 실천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음, 제목을 이렇게 잡게 된 것이고요.
근데 너무 진짜 공감이 지금 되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 영어 공부도 진짜 나한테 유익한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도 못하는데, 그 환경 문제 같은 경우에 저도 아까 얘기를 들으면서 환경, 뭐 친환경은 뭐가 좋지? 또 내가 먼지를 줄인다고 해서 얼마만큼 또 이득이 올까? 이런 것도 안 보이니까.
사실 제 생각에 좀 거꾸로일 수도 있어요.
예. 예.
어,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어, 차를 안 몰고 어, 대중교통을 탑니다.
예.
그러면 어, 차를 내가 몰고 나가면 차문 다 닫고 차에다가 공기정화기 설치해 놓으면 나는 미세먼지 안 받을 수 있어요.
어.
다른 사람한테는 주지만.
그러네요. 아, 그러네요. 예.
근데 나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대중교통을 타거나 자전거를 타면 어, 내가 다 맞습니다. 의미만을 강조하는 실천은 음, 성공하기 어렵다.
그러니까 저희 채널에서도 그 생분해 봉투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 했을 때 이유는 사실 첫 번째는 그거였어요. 왜냐하면 이 봉투나 이런 환경에 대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다는 거를 많은 분들이 좀 봐주셨으면 하는 게 일단 일 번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생분해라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한번 파헤쳐 보고 싶었습니다.
음.
육 개월을 이제 진행을 했는데 결과가 육 개월이 아니라 일 년이 지났는데도 그 비닐봉투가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도 그 아크릴이 있는데요. 이 년이 넘었는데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걸 다시 이제 다른 박사님들이나 챗지피티에 다시 물어보니까 아주 조건이 그 말도 안 되는 조건, 뭐 온도가 오십 도 이상에서 계속 체류를 해야 되고, 또 압력이 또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일반 매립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왜 생분해라는 걸 붙이느냐. 근데 이 책을 읽어보니까 박사님은 자연 상태에서 분해가 안 되면 생분해라는 표현은 쓰지 말자. 예. 이런 이제 얘기가 있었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저한테는 사실은 실험을 하면서 좀 공감도 되고 위로도 됐었는데, 이 명칭하고 좀 기능이 매치가 안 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박사님은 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음, 그런 경우에 생분해라는 말을 쓰지 말자라고 제가 얘기한다기보다는, 예,
예. 어, 어. 그 정확한 멘션은 아니어도 뉘앙스는 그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예.
그거는 법적으로 쓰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제가 쓰지 말자는 것이 아니라, 예, 이런 이슈들이 어, 사실 뭐 환경을 거의 망치다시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이 환경에 대해서 아무래도 잘 모르시거나 멀리 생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또 환경과 관련된 어떤 성능이나 이런 것들을 광고나 이런 데서 봤을 때 신뢰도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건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똑같습니다.
음.
다른 분야에 비해서 신뢰도가 높질 않아요. 그런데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어?
네.
내가 생분해라 해서 다른 것보다 더 조금 비싸긴 하지만 돈 주고 샀는데 의, 의, 의미를 가지고 어?
음.
이게 그런 게 아니더라 그러면은 어, 완전히 그 속은 느낌이 들죠. 그래서 거봐, 그냥 평범하게 살지 뭐 친환경이야, 이런 이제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이후에는 환경적으로 정말 좋은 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믿지 않게 되는 거죠.
음.
그리고 기업도 자기네 회사의 제품을 환경적으로 더 우수하게 만들려는 노력을 잘 안 하게 되는 거죠.
그러겠네요. 예.
시장에서 잘 믿어주지 않는데 무너진 신뢰로 인해서 전체 시장 자체가, 친환경 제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애로사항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건 이제 그린워싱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네네.
어, 우리나라에서는 법률적인 용어로 이제 친환경 위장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법적으로 어, 규제를 하게 되어 있고요. 어, 근데 법적으로 규제를 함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어, 이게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어, 실제 시장에 나타납니다. 생분해가 안 되는데 생분해가 된다 그러네? 이건 뭐 허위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고요. 이거는 환경 문제가 아니라 환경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허위 광고에 걸립니다.
음.
이건 그냥 제품에 들어가 있는 여러 가지 첨가물 중에 한 일 퍼센트 들어가 있는 첨, 첨가물이 있는데 그 첨가물을 백 퍼센트 유기농으로, 유기농으로 바꿨다 그러면 이렇게 포장에다가 백 퍼센트 유기농 딱 써놓습니다.
음.
밑에 조그만 글씨로 첨가물 뭐만. 근데 그 조그만 글씨 대부분 안 읽죠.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 딱 보고 어 이거 유기농 제품인가 봐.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요. 성분을 일 퍼센트를 넣었던 걸 이 퍼센트로 늘렸어요.
네.
그럼 두 배가 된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수학적으로 틀린 게 아니죠. 두 배 향상.
그, 그죠.
예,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일 퍼센트 들어간 게 이 퍼센트 들어갔다고 해서 정말 그렇게 큰, 굉장히, 어, 의미 있게 뭔가 성능이 좋아졌을까?
<laughs> 원래 미량이고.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이런 것 같은 경우도 소비자들을 현혹시킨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서 사실 그린워싱 법에 걸립니다. 마트에 가게 됐을 때 별로 기분이 안 좋은 케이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음, 천연 펄프입니다.
예. 어, 왜요? 예.
사람들이 천연 딱 그러면 어 이거 환경적으로 좋은 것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법적으로도 천연이라는 용어를 쓰려면, 어, 세 가지를 만족해야 돼요.
예.
천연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닌데 그 중에, 어, 사람이나, 어, 천연 물질이 아닌 것보다 사람이나 생태계, 자연에 좋은 것들이어야 되고, 첫째.
음.
그 다음에 그걸 갖다가 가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쓰려면. 그 가공하는 과정이 화학 공정을 거치게 되면, 어, 꽝입니다.
그게 아니고, 예.
예, 그거 하면 안 돼요.
그렇겠네요. 예.
그리고 그 가공을 한, 해서 나온 물질이 소비자가 사용하는 최종 제품까지 살아 있어야 되는데요. 중간에 이게, 어, 희석되거나 그냥 이렇게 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그 조건을 만족한 경우에만 쓸 수 있는데 그 조건을 만족하지 않고도 쓰는 경우도 있어서 그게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음.
어, 그보다 더 심각한 건 이제 천연 펄프.
아.
펄프는 뭐 잘 아시겠지만 나무를 잘라서 만든 종이를 만들기 위한 원료고요.
예.
그래서 음, 전 세계적으로 친환경 제품에 친환경 제품에 관심을 갖게 됐을 때 제일 번 타자가 종이였어요.
음.
그러니까 나무를 잘라서 이런 종이를, 종이가 다 나무를 잘라서 나오는 거니까 나무를 덜 잘라야 되느냐 아니냐, 종이를 아껴야 되고 뭐 이런 얘기하면서 재활용지, 재생지, 이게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그 친환경 제품으로 그 환경 표지 인증을 받은 첫 번째가 재활용지입니다.
음, 음, 음. 아, 예.
기존에 쓰던 종이를 갖다가 다시 재활용해가지고 재생해서 만든 화장지야.
아, 재활용.
그러니까 이거는 나무를 자르지 않고 만들어진 품목이야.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런데 천연 펄프라고 하면서 굉장히 환경 친화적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소비자들은 어이, 천연 펄프니까 좋은 거지.
응, 응.
삽니다. 그래서 나무를 잘라서 그 화장지를 만들었다고 해서 제가 그거를 나쁘다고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고요. 거기에 천연이라는 용어가 들어가서 그게 환경에 더 나쁜 용어임에도 불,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소비자들이 이제 현혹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조금 저는 별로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소비자들의 선택권, 지식적인 선택권이 떨어진다고 좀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네요.
예.
예.
제가 지금부터 드리려고 하는 말씀은, 음, 그 실제 환경에 대해서 정말 좋은 관심을 가지고 생분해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환경 관련된 시민단체에 계신 분들은 싫어하시는 얘기예요.
예.
실제 생분해가 된다고 하더라도 환경에 이롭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게 어떤 과정 때문에 그런지 궁금하네요.
비닐이든 생분해 되지 않던 비닐이든 대부분 다 포장재로 오지 않습니까?
예. 어, 그렇죠. 예.
그럼 우리가 포장재가 오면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제품을 쓰고 나서 벗겨내서 에, 어떻게 버리나요?
벗겨내서, 예, 버리겠죠. 예. 종량제 봉투에다 버리게 되는데,
예? 일반 플라스틱은 재활용하는 데 버리게 되고 생분해가 되는 플라스틱은 종량제 버티는.
예. 종량제에다 버려. 예.
그런데 이게 생분해지만 생분해인지 잘 표시가 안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거 그냥 같이 재활용 플라스틱 쪽에다가 넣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렇죠. 예.
어, 그렇게 되면 이거는 재활용 안 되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그럼 재활용 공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겠네요.
골라가지고 종량제 봉투에 담았다고 하더라도 소각하면 꽝이고요.
네. 할, 예.
이걸 땅에 매립했어요. 땅에 매립하면 분해되는 과정 중에 메탄이라는 가스가 나옵니다.
이제 생물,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더 온실효과가 높은 온실가스거든요. 생분해 플라스틱이라는 것이 생분해 된다라는 성능 하나만은 환경적으로 우수하지만 그걸 소비자가 사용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그 다음에 나중에 처리할 때 과정에 있어서 모든 조건이 다 맞아 떨어져야만 되는데 그게 불편하고 어렵기 때문에 어, 잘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어,
불가능하네요, 거의. 그게, 예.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생분해 플라스틱의 연구 필요 없다거나 이런 뜻은 아닌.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이 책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생각하고 경험하고 생각하고 있는 걸 쓴 거지 이게 다 정답이다 뭐 이거는 이건 아닙니다.
아, 그럼요.
예.
예, 좀 박사님 의견에 좀 동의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이것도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지금 현재의 생분해 시스템이나 지금 현재의 어떤 친환경적인 노력에서는 조금은 아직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
네.
그 제가 이제 고민하는 분야 중에 저는 환경인이지만 또 욕심이 좀 멋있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좀 미학적으로 이렇게 디자인도 좀 예쁘고 좀 약간 패셔너블하고 이러고 싶은데, 환경 활동을 아무래도 계속 하다 보니까 어, 옷을 못 삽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옷을 사는 행위가 <laughs> 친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어떤 일을 하느냐고는 저는 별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예.
뭐 본인이 추구하고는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나 자기의 모습이기 때문에 내가 환경을 하기 때문에 환경에 맞는 어떤 뭐 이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네네. 예. 음, 음, 음. 네.
또 하나는 어, 멋있으셔야 환경을 하는 사람이 멋도 있고 어떤 수입이나 이런 것들도 어, 이렇게 꿀리지 않아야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아, 다 비슷, 다른 조건들이 비슷해야 아, 나는 환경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지고 해볼래 라는 목표를 설정하고 노력하게 되지, 환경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어, 환경 쪽은 진짜 너무 힘들고 험난해, 내가 그걸 해야 될까?
예. 음, 음. 맞습니다.
이렇게 고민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가 선배로서 하지 말아야 된다 어, 라고 생각을 하고요. 술자리에서 한번 토론이 벌어졌는데요.
예.
명품이 친환경 제품이냐 아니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아, 이거 진짜 재밌는 주제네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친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명품이. 그 이유는 일단 명품은 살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이고, 고민을 많이 하고 산 제품은 사실은 조금 생애 주기가 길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그런 부분에서 일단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관리를 잘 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세탁도 잘 안 합니다. 닳을까 봐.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또 오염도 안 생길 거고, 아마 종합적으로 따져보면 제 견해는 약간 명품은 좀 친환경 가깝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 그 술자리에서 처음에 이야기를 꺼내신 분이 지금 교수님하고 똑같이 얘기했어요.
예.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명품을 돈으로 생각하지 말자, 일단.
음.
친환경 제품 가격이 저렴해야 돼. 이건 아니지 않냐.
예.
친환경 제품은 거기에 투입되는 자원의 양이 효율적이고, 그다음에 수명이 길어서 우리가 오래 쓸 수 있으면 좋고, 그다음에 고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안 나서 수리 같은 거 잘 안 해도 되고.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그게 명품이거든요. 그래서 비싸지만 사서 오래 사용하고, 그다음에 관리 잘하고, 어, 그다음에 뭐 수리 잘 안 하게 되면 이게 환경적으로는 더 이득이지 않냐.
음, 음, 음,
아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어, 각자 좀 생각이 다를 수가 있는데, 어, 저는 어떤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아, 그럼요.
네.
아, 너무 좋은 얘기가 지금 나온 것 같고요.
네.
그, 저도 사실 그런 얘기들을 더 추가로 하고 싶었는데 <laughs> 박사님이 덧붙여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영감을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환경 문제 해결은 인간의 이기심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용하세요. 이제 혜택과 환경성을 같이 갖고 가야 해결이 좀 가능하다. 이 부분 좀 추가 설명해 주실 수 있, 있다면요.
사람은 모두 이기주의자라고 생각합니다. 나한테 이익이 되지 않으면 적절히 행동하기 어렵습니다.
음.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연적인 속성을 사회적으로 별로 좋은 게 아니니까 억제하려고 한다라는 것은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일부 사람한테는 그렇게 할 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사회 전체로 확산을 못 시킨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예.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에서 지금 이제 자본주의가 승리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할 때 가장 많이 드는 이해가 사람의 이기심.
음.
그러니까 내가 노력했을 때 나한테 노력한 만큼 이 성과로 돌아오게끔 되어 있는 구조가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노력하게 되고 사회가 발전한 것이 아닌가 표현을 한단 말이죠.
음. 예.
그렇게 본다면 결국은 인간의 이기심이라는 것들이 당연한 거고, 이 이기심을 잘 활용할 수, 활용한 것이 자본주의가 경제적으로 발전한 거로도 볼 수 있고, 어, 그런 면에서 환경 문제 해결도 같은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라는 것이 뭐 제 생각입니다. 음, 브런치에도 제가, 어, 우리는 모두 이기주의자라는 글을 쓴 적도 있습니다.
음.
기부를 한다든지 타인에 대한 배려가 아주 훌륭하다든지 이럴 때 보통 이타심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예.
전 개인적으로 그것도 이기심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티비에 보면 그런 거 나오지 않습니까? 기부를 통해서 내가 더 행복해졌어.
음, 음.
타인한테 배려하면서 그 사람이 자존감이 올라가거든요. 어, 그리고 주변에서 그 사람들의, 그 사람을 또 이렇게 평가해 주는 것들도 있고, 그런 것이 정말 제대로 된 이기주의자, 긍정적이고, 어, 또 선의의 이기주의자가 아닌가 싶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환경문제 해결도 결국은 우리 선의의 이기주의를 많이 만들 수 있게끔 되는 시스템의 구조가 필요하다.
아, 시스템이.
예.
예.
환경에 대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면 우리가 이기심이라는 것들이 다 가지고 있다면 당연히 환경을 위해서 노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자기 희생을 감내하면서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근데 제가 이제 모두 이기주의자라 이렇게 하면은 그런 분들은 좀 속상해하거나 이러신 면들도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부분들을 폄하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부분 당연히 계시죠.
아, 그럼요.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런 부분들의 생각이 보편화되기는 못한다는 거죠. 사람의 거의 일, 이 퍼센트가 그렇게 노력하는 걸 가지고는 음, 환경 문제가 해결될 수 없고, 보다 많은 최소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참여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야 환경 문제가 개선될 수 있는데, 큰 범위의 사람들이 대중이 참여하려면 결국 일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의, 어, 특성이나 속성과 발맞추는 어떤 체계가 되어야 되지 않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이기심이 있고 그다음에 불공정 이렇게 있는데, 사실은 이기심은 우리가 건드릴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음. 불공정.
환경에 대해서 노력하는 사람은 손해를 보고, 어, 환경을 활용하거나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익을 보는 사회 구조가 불공정이라고 보면, 그러면 그 불공정이 사람의 이기심을 만나면 환경이 계속해서 나빠질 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요. 음, 이기심을 이제 우리가 이용을 해야만 사실 이용하려면 이제 시스템 개선이 정말 중요하다. 아, 이게 진짜 공감이 많이 됐고요.